겨울철 난방은 바람만 막아도 절반은 성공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문풍지를 이용한 에너지, 겨울철 에너지 절약법. 현장에 나가 있는 노잉 서포터즈 이상민 기자를 연결하겠습니다. 이상민 기자!
네, 저는 지금 창틀에 문풍지를 바르며 겨울을 대비하고 있는 한 가정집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창문 틈새를 막아두면 효과가 있나요?
네, 작년 겨울에도 이렇게 붙였는데 난방비가 많이 절약이 됐어요.
아, 그렇군요. 네, 이처럼 내부 공기가 새기 쉬운 창문이나 문틈에 문풍지를 이용해 막아두면 겨울철 난방비를 최대 삼십사 퍼센트까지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풍지의 종류도 과거 노란색 스폰지 형태만 있던 것이 투명 폴리우레탄, 특수 비닐 등의 다양한 소재로 기능성을 강화하여 출시하고 있습니다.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내 사랑아 사랑아 그리움.
너 뭐야?
궁금해요? 궁금하면 오백 원.
문풍지나 발라!
이, 나 철전 노잉이야!
Oh, you can tell me why. Oh no, please don't tell me why. 나 잊을 수가.
겨울철 난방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은 문풍지예요!
올겨울 한파를 견디는 현명한 선택, 바로 문풍지입니다. 문풍지는 새는 바람을 잡아 에너지도 절약하고 따뜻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 이상 노잉 서포터즈 이상민 기자였습니다.